제가 신경을 써서 금액이 전혀 진짜 진짜 안 아깝게끔 진행을 할 겁니다. 영주씨 다들 그렇게 하고 있고요. 자, 고객님 잘 주무셨나요? 어제 진짜 무진장 바빠가지고요. 고객님 전후 후 사진을 안 찍어가지고 보냈더라고요. 어? 후 사진 안 찍어가지고 보냈어요. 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잠만 자고 또 출근해가 일하고 또 출근해가 일하고 계속 연장인데요. 자, 여러분 오늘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자고요. 첫 고객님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모발 고객님 오셨습니다. 뭐? 숱 많고 머리 길고 곱슬이시고 많이 손상된 모발이십니다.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전과 후가 확연히 틀린데요. 뭐 어느 분이 오시든 뭐 외국에서 오시더라도 아주 멀리 오시든 집 앞에서 오시든 항상 최선을 다하고 결과의 퀄리티를 끌어들이는 거는 어느 누구나 다 똑같이 열심히 작업을 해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악성 곱슬에 탈색 몇 번? 탈색 3번 했답니다. 탈색 3번을 하고 블랙으로 덮었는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얼룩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러는지 오시면 이유를 다 아실 거고요. 오늘 저희 한 시술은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얼룩이 안 생기실 겁니다. 신기하게 얼룩이 안 생깁니다. 시간이 지나도요. 제대로 된 복구 시작하자고요. 복구 시작하실 거고요. 복구. 오늘 치마를 안 입어서 그냥 폴짝 폴짝 복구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침이라서 힘이 없어요, 여러분들. 힘도 없고요. 자, 복구 진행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그 자세히 머릿결 한번 찍어봐 드릴게요. 타고 녹은 모발입니다. 탈색 두세 번 정도 하셨다고요. 보시다시피 위에 올라오는 모발은 지글거리는 곱슬이 심하신 분이고 전체적으로 그냥 부시시한 모발인데 이런 모발은 끝까지 이제 다 처리를 복구가 다 완성되면 굉장히 굉장히 뭐 영주씨는 날아갈 겁니다. 오늘 집이 어디세요?
지금 뭐 사성.
영주씨 장난 아니지. 엊그제 어디서? 어디고?
제주도.
아니, 제주도 말고 그 자전거 타고 오신 분.
청도.
청도에서 자전거를 타고 오셨어요. 저희 집 며칠 전에 그분 청도에서 자전거를 여러분 타고 오셨어요. 아, 대단하시죠? 복구 시작 해보도록 할게요.
1, 2, 4, 5, 6, 7, 8, 9, 10, 짠짠짠짠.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한번 해볼까? 만져봐봐, 전체적으로. 어때요? <laughs> 자, 여러 고객님들이 처음에는 김해바비헤어 첫 방문 시에는 저 여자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걸까? 과연 저 여자가 진짜 한 말이 과연 맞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안 한다고 볼 수는 없죠. 하지만 진행하는 과정을 보고 결과를 딱 보면요, 와, 역시 틀리구나라는 생각 들죠? 듭니다. 고객의 돈을 허투루 생각하지 않고요. 그만큼 그 이상의 가치를 보답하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많이 합니다. 저희 바비헤어에서는 서비스면 서비스, 머리 복구면 복구, 무엇 하나라도 다른 곳과 차별화된 퀄리티를 안겨드리기 위해서요. 항상 연구하고 노력을 하는데요. 오늘 고객님 머릿결 뭐 똑같습니다, 매번. 근데 한 달 한 달 우리가 이제 복구도요, 한 석 달, 넉 달 전이랑 또 퀄리티가 또 틀립니다. 고객님들이 느껴보시고 원장님 이번에 좀 더 좋아졌어요 라고 느끼는데요. 그거는 뭐 노력한 결과겠죠. 항상 연구를 하고요, 노력을 합니다. 점심시간 배가 고파요. 자, 복구 빨리 마무리 해야 되겠어요. 자, 한번 머리 한번 가까이 찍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머릿결 복구 원장 이쁘게 찰랑찰랑 되었죠? 곱슬머리가 이렇게 펴게 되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밑에 1cm 정도를 잘랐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지그재그 지그재그 한 곱슬머리인 채로 커트를 암만 잘 해놔봐야 드라이를 하면 또 선이 안 맞습니다. 드라이한 머리에 선을 맞추면요, 다시 집에서 머리를 감으면 머리가 삐뚤삐뚤하게 되는 거 뭐 위에 머리가 꼬불거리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지만 복구가 다 된 찰랑거리는 모발은요, 항상 머리를 감으나 지금이나 똑같은데요. 그래서 커트선을 약간 정리를 해드렸어요.
이해가시나요? 복구 끝! 바이바이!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것도 같이.
다시 열까요?
네.
열
가방 안
가방.
네.